저 15살이에요.
나 오늘 오고 있다 놓고 줄게.
15은 선 넘었어? 왜?
1시간 되지?
나 15살이야.
잘 자라.
저 여자 중학생 스트리머예요. 중이 마렵지?
맥주 처마시고 트름 조지나.
<laughs>
적어도 맥주 마시면서.
왜 맥주 마시고 비타 스틱 피면서 할 말은 아니에요?
우리 대잡혀가 빡해.
다 잡혀가? 안케한테 잡혀가겠지. 너네 다 7번씩 당할 거잖아. <laughs> 죽여라! <laughs>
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물이 많니?
흥분해서.
본캐야, 아까 화장실 급하다며 안 가면 화장실 물 역류시킨다.
아니 이모 또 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.
안케가 화장실인데?
이라고 한 대 치고
안케 화장실이야. 안케 물이 역류해? 안케 물이 역류하면 너무 음란하지 않아요? 젤이 필요 없네. <laughs>
싶다 시발.
오줌 마려웠는데 잘 됐다.
알았어, 나한테. 나 말할 뻔했어. 안 돼, 안 돼. 저 여기 할게요. <laughs> 연기. 야, 그런 말 하지 마. 나 좋아한단 말이야.
야, 빨리 나와. 나도 좀.
설마 내 남편 하려고 그런 말 하는 거야? 아, 오줌 마려. 야, 맥주 마시면 왜 자꾸 오줌이 마려워?
와, 자려고 누웠는데 암컷 진짜 미쳐 돌아가네. 오늘 진짜 방송
암캐는 비대.
암컷이라서 그래요. 야, 암컷 오줌 마려워요.
저 플래시 파운드 같은 그냥 자극받으면 막 꼬라박으려 하네. 장갑차 같은 드드.
원래 그렇게 적극적인 여자 좋아하는 게 너네 아니었어? 그렇게 적극적인 여자 좋아하는 게 너네잖아. 야, 나 오줌 쌀래. 오줌 쌀게. 근데 사실 방광에 오줌 차 있을 때 야한 거 하면은 더 잘 느껴.
안 벌려줘.
봐봐. 당장 다녀온다.
야, 분캐 얼마였냐? 분캐 10,000원에 가능해요? 매니저님, 분캐 얼마였어요? 11,000원이랍니다. 체험판, 분캐 체험판 보여드렸습니다. 20,000원에 왜 이렇게 분캐 볼라 그래? 팬미팅 날짜? 야, 다시 보세요.
비온다. 다른데도 비오면 전문 가가나.
얘들아! 다시 공지! 팬미팅 확정사항 다시 공지합니다. 내려? <laughs>
하지 말아줘요.
21,000원에 분캐가 봉인되었습니다.
벌려.
22,000원에 분캐가 되었습니다. 핑크색 응원봉?
이상.
너네 응원봉 따로 있잖아. 너네 응원봉 갖고 태어났잖아.
나
<laughs>
아니 뭐 팬미팅 가서 응원봉 흔들까요?
불알 터트리기님 간대. 저 앞에서 응원봉 좀 흔들어주세요. 님이라고 그랬으니까 얘기하는 겁니다.
내 응원봉 꺼내는
이제 부캐 질린다 줘요.
31,000원에 분캐가 봉인되었습니다. 못 보면 어떡하려고.
팬미팅 가서 안케 앞에 오와 열을 맞춰서 바지 벗고 우로를 하라고.
지금 100회? 100회 얼마냐?
진짜 싹 다 잡혀가는 꼴 보고
매니저님 100회 얼마예요? 다 잡혀가는 꼴 보고 싶냐고? 너네들의 <laughs> 잡혀가.
인당 뛰었냐?
너네 오해하고 있어요.
우리는 하나밖에 없.
너네가 잡혀가는 게 아니라 너네 <laughs> 안케 아가방에 잡혀가요.
그 응원봉 사는 분은 알아서 야외로 가서 흔들어 주세요.
<laughs> 정자가 잡혀가지.
그럼 좀 이따 둘만 있을 때 말해.
왜 자꾸 변태 같은 얘기를 하지? 변태라서? 왜 자꾸 변태놀이 하자고 그렇게 조르는 거야?
변태는 변태가 알아보는 거지.
어! 변태! 어! 변태! 아, 개씨 극혐!
욕망은 우리에게 필요한 이 새끼
아, 존나 극혐!
최 방장부터 변태인데 시청자도 변태일 수밖에 없지.
난 멀쩡한데?
히, 너도 변태.
내가 변태? 그러면은 7번 가능하다는 건가?
난 아직 정상일
연속으로? 내가 만족할 때까지 해야 돼. 뭔가 연속으로?
거야.
정상인 아닙니다. 자꾸 그러면 너네한테 오줌 발사한다. 오! 이러고 있네. <laughs>
이 오줌 발사.
맞아, 오줌 발사. 어? 그러네. 저분 닉네임도 히히히 오줌 발사네. 오줌끼리 데이트?
비정상 인성이 있음 노래 비정상 인정하시죠?
오줌 크로스. 서로의 오줌을 크로스.
오줌 뿌린다는데 4시간
야, 우리 왜 이렇게 유치한 거 존나 좋아해. 존나 유치해.
나야 방송 정지당해.
왜요? 이러는 거 좋으니까 보는 거 아니에요?
도 진행은 있어. 난 내 손이랑 입은 장식이 아니에요.
장식이던데? <laughs>
그렇다네요. 손과 입은 오늘부터 장식 나네요. 쓸 사람 쓰세요.
야, 음란하다.
제 손과 입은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장식이에요. 쓰고 싶은 분들은 다 써주세요.
<laughs>
나 먼저야. 다 그럼 내려라. 방장아 팬티 내리기 전에.
아, 팬티 내려줄 사람. 안케 팬티 내려줄 사람?
그거 내리고 팔아야지. 한 장에 10만 원인데.
하, 닥쳐야겠다. 안 되겠네.
아기, 베이비 메이커.
짠하자. 오빠, 안케랑 짠해줄 거지?
쪽쪽이 물려서 입 봉인시키고 싶다고?
누나 말은 아기 베이비 메이커.
물려서 입 봉인시켜주세요.
누나 왜 그래?
아가방 분양 시즌이라서.